저는 스케이트를 한 번도 태어나서 타본 적이 없었는데 네, 이번 영화 준비하면서 처음 타가지고 굉장히 처음에 저 때문에 코치님들이 애를 많이 먹으셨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 안에서 에이스 팀과 열등반 팀이 있었는데 끝날 때까지 저는 계속 열등반이었고요. 나중에 영화가 끝나갈 때쯤에 잘 타기 시작하더라고요.
오.
약간 겨울이 시작될 때부터 촬영을 했는데 그 사계절을 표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다들 얇은 옷을 입고 막 바닷가에서 촬영하고 이래가지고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진짜로 뭐 훈련하는 이렇게 강도가 뭐 정말 이제 그 선수분들만큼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갑자기 이렇게 운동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영화에서도 조금 짜증내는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이 좀 리얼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연기가 아니라.
아, 거기서 method 들어갔군요.
<laughs>
예.